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항상 늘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은 나에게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0번까지 보이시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0번. 자, 다 고르셨으면 1번부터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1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 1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자, 1번. 네, 올 생각하고 있대요. 어떤 마음으로 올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너무나 새로워지고 싶어하는 마음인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게요. 어머나. 말하지 않아도 아는 그런 카드가 나와 있네요. 너무나 사랑한다고. 너무나 사랑한다고 나와 있어요. 네. 너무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가 봐요. 다시 뭔가를 어쩌면 이 1번 분은 썸 타는 분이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잠시 헤어져 있다가 다시 만날 수 있는 아니면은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썸 타는 사람이 보지 않을까?
이걸 보니까 헤어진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봅시다. 마음 자체는 너무 1번 분이 너무 갖고 싶대요. 너무 욕심나고 너무 갖고 싶고, 왜냐하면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이고 너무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1번 분에 대해서 너무나 만나고 싶다. 간절하다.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어쩌면 이 만남도 약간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만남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 현명하게 처신을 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거는 또 헤어진 분들이 아닐까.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뭔가를 1번 분에게 탁 다가가야 된다는 부분이 있어서 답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1번 분을 그리워하고 빨리 만났으면 좋겠고 새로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그래서 아직은 내가 갈 수는 없지만 꼭 너에게 갈 생각이 있다라는 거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네요. 자, 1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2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순간 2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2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gasps> 너무 오고 싶대요. 오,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온대요, 온대요, 온대요. 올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 사랑해서 올 거래요. 한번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이번 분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너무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너무 괴롭고 못 만나서 지금 너무 괴롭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를 당장 보고 싶다. 너무 소중하고 내가 너를 보러 갈 수 있는 무언가 빨리 해결책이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빨리 찾아서 너한테 어떻게든 너한테 갈 거야. <gasps> 오, 왜냐면 이번 분이 굉장히 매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네요.
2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은 아니래요. 왜냐면 지금 너무 괴로워하고 있거든요. 갈 수 없어서. 2번 분에게 올 수 없는 그 상황 때문에 무슨 상황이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당장 올 수 없지만 아, 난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갈 수 있다. 이분은 아마 뭔가 일이 끝나고 나면 곧 연락이 올 것 같네요. 만나자 막 이러면서. 2번 너무 좋습니다. 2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3번 볼게요. 지금 이 순간 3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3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gasps> 네. 같이 놀고 싶대요. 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웠던 생각, 그리고 만나서 와서 놀고 싶어하는 생각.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너무 오고 싶어는 하고 있지만 오는 거가 그렇게 좋은 게 좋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놀고는 싶어요. 지금 오고 싶어 하지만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바른 생각일까라는 생각. 내가 만나서 즐겁게 논다면 좋기야 하겠지만 그게 정말 나한테 잘하는 걸까? 라는, 우리 둘이에게 뭔가 좋은 일을 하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카드라고 생각했는데 마음 카드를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감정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너랑 같이 만나는 자체를 약간은 겁내하고 두려워하고 있긴 해요. 그리고 만나면 3번 상대방 분이 3번 분에게 뭔가 더 자기가 더 희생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조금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지만 카드상으로 봤을 때 오고 싶어하는 지금 이 순간에 오고 싶어하는 건 맞아요. 왜냐하면 감정이 너무 터져 있어서 지금 이 순간에는 이런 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은 아, 가면은 어차피 아, 이게 잘한 짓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아, 그래도 나는 지금 너무 보고 싶고 만나고 싶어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는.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막 이런 생각들.
하지만 이분은 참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런 생각들이 반복이 된다면 더 올 수 있는 희망들이 더 커지는 거겠죠. 희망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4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순간 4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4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갈까 말까? 아, 가고는 싶은데. 아, 안 가야 되는 게 맞아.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4번 뽑으신 분들은 오고 싶어 해요. 오고 싶어 하지만 스스로 그거를 이겨내고 있어요. 자꾸. 그래, 언젠간 갈겠지. 내가 4번에게 언젠간 만나게 될 거야. 갈 거야. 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지만 좀 냉정해져야 돼. 내가 이거 너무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가긴 갈 건데 조금 내가 조금 진정을 하고 내가 갈 수 있을 때 가야겠다. 내가 어떻게든 이걸 조금은 이겨내야 되겠어. 가긴 갈 거야. 근데 조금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조금 견뎌내봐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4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은 오진 않겠지만 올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하고는 있고 굉장히 와야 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4번 분에게 연락은 꼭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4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5번 볼게요. 자, 지금 이 순간 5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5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gasps> 지금 이 순간에는 너무 오고 싶어요. 오고 싶어 해요. <laughs> 5번밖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네요. 자, 한번 봅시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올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한번 알아봅시다. 너무 놀고 싶대요. 같이 놀고 싶고 자기가 뭘 하는 거를 다 같이 공유하고 싶대요. 내 세계로 와. 나는 내 세계에서 같이 너와 함께 같이 놀고 싶어. 약간 이런 마음. 그래서 자기가 조금 5번 분을 챙겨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조금 잘 다독이고 잘 뭐라 해야 되지? 보듬어가지고 약간 같이 놀자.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약간 이런 마음으로 올 건데 그게 자신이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은 슬프고 그리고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마음들 때문에 조금은 많이 괴롭대요. 자기 뜻대로 생각을 하면, 생각대로 하면은 5번과 벌써 이미 이분은 뭐 결혼까지 했겠어요. 완전 진짜. 하지만 그렇게 안 되는 상황들이나 그분이 머릿속으로 상상한 것들이 겉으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괴롭다. 5번 분은 생각보다 그 상대방이 굉장히 어쩌면 굉장히 소심한 사람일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상상 속으로는 굉장히 뭔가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지만 5번 분에게 이미 다 해줬어요. 머릿속으로는 이미 다 해줬지만 이제 막상 하려고 보니까 너무 이 상황들이 여의치가 않고 굉장히 조금 괴롭고 슬픔이 같이 묻어져 있는 내가 할 수 없는 내 이 상황들이 너무 슬프다. 약간 이런 것들. 너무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는 5번 분에게 너무나 오고 싶고 같이 함께하고 싶고 같이 놀고 싶고 이미 상상 속으로는 이미 5번과는 어쩌면 이 카드로만 봤을 때는 결혼까지 한 상황이야. 너무 좋아서 막. 근데 스스로가 약간 너무 소심하다 보니까 약간은 괴롭고 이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오지 못하는 상황들 때문에. 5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6번 해볼게요. 네, 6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은 지금 이 순간에 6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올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지만 오는 길이 굉장히 험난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멀리 떠나 있는 분일 수도 있겠네요. 6번 분에게 굉장히 지금 이 순간에도 오고 싶고 오려고 하지만 멀리 떠나 있는 상태거나 지금은 어쩌면 헤어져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올 수 없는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할 수 없는 상황들. 떠나 있기 때문에 뭔가를 할 수가 없다. 내가 오려고 해도 뭔가를 할 수 없는 상황. 어쩌면은 뭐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뭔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외국에 있다거나 이래서 올 수 없는 상황이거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극단적으로 <laughs> 한다면. 그러니까 뭔가 멀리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은 6번에게 지금이라도 가고 싶지만 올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마음으로는 굉장히 이미 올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오고 싶고 만나고 싶지만 오는 길 자체가 굉장히 험난하고 갈 수 없는, 내가 어떤 수를 써서 하려고 해도 자꾸만 막혀버려요. 6번에게 오려고 해도 그 상황들이 무슨 상황들이 생겨서 계속 오는 길이 막혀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마음만은, 지금 이 순간의 마음만은 오고 싶어 한다는 거. 아이고, 너무 안타깝네요. 뭐 멀리 있나? 올 수 없는 상황이라네. 참 속상하네요. 자, 7번 볼게요. 지금 이 순간 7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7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웬일이야. 너무, 너무 <laughs> 오고 싶대요. 너무 오고 싶대요. 어머나. 너무 알콩달콩한, 네. 만나시는 분인가? 지금? 너무너무 좋네요. 한번 볼게요. 구체적인 마음을.
약간 뭐가 다퉜나? 이 두 분은? 7번 상대방 분은 지금 너무 오고 싶대요. 너무 오고 싶은데 약간은 뭐 자존심 싸움? 약간 토라졌거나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몰라. 내가 바보가 되든 어째 되든 좀 약간 뭐 바보 되면 어때? 그냥 한번 가볼까? 아 가려니까 조금 망설여지긴 하는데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러고 있어요. 너 왜냐면 1번 분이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 내가 너무 소중한 사람이야. 이거를 내가 잘 간직하고 1번 분을 잘 보듬어야지 막 이러고 있는 너무 따뜻한 마음이네요. 뭔가 이 7번 분은 만나고 있거나 만나고 있는데 약간의 다툼이 생겼다거나 이럴 가능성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약간 자존심 싸움 때문에 약간은 토라져 있는 상태인데 이 상대방이 곧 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약간의 내가 좀 바보 되면 어때? 내가 좀 바보가 되면 어때? 다시 만나면 되지. 다시 만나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 왜냐면 7번 분은 굉장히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니까요. 너무 좋네요. 곧 오겠어요. 자, 8번 볼게요. 지금 이 순간 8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은 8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gasps> 어머, 예, 온대요, 온대요. 웬일이야. 8번만 생각하고 온대요. 너무 8번 바라기. <laughs> 한번 구체적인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gasps> 어머, 난리 났네요. 난리 났네요. 너무 좋대요. 8번 분이 너무 좋대요. 진짜 결혼까지 생각했어. <laughs> 그 노래도 있죠? 결혼까지 생각했어. 우, <laughs> 막 이런 거. 오늘 갑자기 <laughs> 제가 약간 이상하네요. 자, 진짜 결혼까지도 생각할 만큼 8번 분은 굉장히 완벽하고 자기만 바라봐주고 자기를 굉장히 인정해주고 나한테 너무나 소중한 사람. 그게 너무 사랑스러워. 근데 내 맘대로 할 수 없어서 너무 괴로워. 지금 너하고 너무 결혼도 하고 싶고 너무 행복하고 싶은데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뭔가 바로 연락하고 싶은데 지금 살짝은 뭔가 지금 마무리해야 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연락을 못해서 좀 너무 답답하다, 괴롭다, 괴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너무 자기 뜻대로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이걸 내가 너무 나아가면 8번이 싫어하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좀 괴로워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8번 분은 이 상대방이 좋다면 적극적으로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8번 분은 뭐 이거 보시는 사이에도 연락이 올 것 같아요. 진짜. <gasps> 아주 좋네요. 축하해요. 자, 9번 해볼게요. 지금 이 순간 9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은 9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분은 지금 연락하겠는데요. 한번 볼게요. 올 생각을 하고 있대요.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찰나에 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찰나에. 지금 감정이 갑자기 터져가지고. 아, 이분은 생각으로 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만 했어요. 정말. 순간 너무 갑자기 지금 헉, 한번 연락해볼까? 가볼까? 이런 생각을 갑자기 한 거예요. 왜냐하면 9번이 갑자기 생각이 났대요. 떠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헤어졌는데 갑자기 9번 분이 아, 걔 너무 괜찮았는데 9번 너무 괜찮았는데 막 이런 생각하면서 아, 내가 너무 속상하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지금 잠깐 그런 마음을 가졌다고 해요. 이 카드는 굉장히 순간 오는 굉장히 급한 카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약간 머뭇거리긴 했는데 이 순간 연락, 지금 어쨌든 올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순간에는 이 생각들이 계속 이어진다면 또 이제 더 길어지겠죠. 오고 싶다. 이게 확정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생각에 그냥 마무리를 지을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자, 0번 볼게요. 지금 이 순간 0번 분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은 0번 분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올 수 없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기가 0번 분에게 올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구체적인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0번 그 상대방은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0번을 좋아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사랑을 하고 있지만 그 상대방도 다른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도 약간은 뭔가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거? 아니면은 반대일 수 있어요. 0번이 이런 사랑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0번 분에게 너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생각을 하고 자기 일상으로 돌아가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 그 해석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너무 조금 상대방은 너무 슬프다, 지금. 막 엄청 막 슬픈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많이 슬프다. 내가 할 수 없는, 너에게 갈 수 없는 상황인 것 같다. 왜냐면 이 상황을 잘 내가 조율을 해야 되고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있고 어쩌면 0번분이 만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갈 수가 없고 그래서 나는 현실에 집중을 해서 그냥 너에게 가고 싶은 마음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0번분들 좀 슬프네요, 진짜. 어쨌든 0번분에게는 올 생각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는. 왜냐면 딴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딴 사람이 있거나. 자, 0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나에게 올 생각을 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